자, 부등식 1보다 m의 n-5제곱이 더 크고, 지금 mn은 자연수거든? 자연수니까 봐봐, 요것이 음의 정수면 될까 안 될까? 얘가 자연수야. 자연수. 얘가 1이라고 하면 부호가 성립하지 않겠지. 그러니까 m은 1이 아니야. 여기 n에 n-8제곱 이렇게 있는데 이 n이 1이라고 한다면 얘가 1이면 얘가 1이, 얘가 지수가 어떤 값이 되더라도 밑이 1이면 1, 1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1은 아니야, mn. 자, 1은 아니고 2 이상의 자연수겠지. 2 이상의 자연수인데 얘가 음수야. 그럼 역수돼버리지. 역수돼버리니까 1보다 크겠어? 안 크겠지? 그러니까 얘들도 자연수야. 0도 아니야. 얘 0 돼버리면 얘 1 돼버리지. 그러니까 얘들도 1보다 커. M 2 이상이고 n도 2 이상이고 얘도 1보다 커. 그러니까 얘는 1보다 큰 수, 얘도 1보다 큰 수야. 자연수의 자연수 제곱, 자연수의 자연수 제곱이야. 왜 이걸 하냐면, 왜 이걸 먼저 살펴야 되냐면, 얘들이 지금 1보다 크니까 요런 형태를 만들어내 버린 거야. 어떻게 만들어내 버릴 거냐면, 내가 이걸 보고 n-5분의 1제곱을 해버릴 거야. 얘 양수잖아. 또 n-8분의 1제곱을 해버릴 거야. 그러면 얘는 그냥 1이 되겠지, 이렇게. 1이 되고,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m에 n-5제곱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n-5분의 1제곱 곱하기 n-8분의 1제곱을 해버릴 거야. 얘들이 다 양수니까 가능한 거야. 얘들이 양수야. 그러니까 뭘 하는 거냐면 여기가 n-5제곱근을 구한 거야. 그 구한 값에 또 n-8제곱근을 또 구한 거야. 얘들이 자연수라 그랬잖아. 얘들이 자연수, 자연수. 그러니까 이쪽도 봐봐. n의 n-8제곱을 이거의 n-5제곱 근을 구하고, 이거에 또 n-8제곱근을 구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냐면 1. 요게 여기가 약분돼 가지고 m에 n-8분의 1 이렇게 되지. 이거는 뭐냐면 n-8제곱근 m이 되는 거야. 이렇게. 여기도 뭐가 되냐면 이거랑 이거랑 없어져서 n에 n-5분의 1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얘도 n-5제곱근 n 이렇게 되는 거지.
이 부등호가 변하지 않은 이유는 뭐냐? 얘들이 자연수, 자연수니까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게 성립해, 이게. 그러니까 얘들 둘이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 1보다 크겠지? 그게 A야. 그게 A. 자, B는 뭐냐면 B는 얘가 마이너스 제곱이 돼 있지? 그러니까 얘를 역수를 한 거야. 얘를 역수를 한 거야. 얘 역수하면 어때? 1보다 작아지겠지? 역수하면 부등호가 그냥 반대로 바뀌니까. 그러니까 A부터 정리하면 A는 M의 n-8분의 1제곱 곱하기 N의 n-5분의 1제곱 이렇게 되고, 얘 1보다 크고 얘 1보다 커. 자, B를 구하면 B는 요것이 역수가 돼 있지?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그러니까 얘 역수하고 1 역수하면 부등호의 반대야. 그러니까 M의 마이너스 m 마이너스 8분의 1, 얘는 1보다 작은 수야. 1보다 작은 수고 곱하기 n, n 마이너스 5분의 1제곱 하면 A하고 B하고 비교하면 얘랑 얘랑 똑같지? 얘는 1보다 큰 수고 얘는 1보다 작아. 그러니까 A가 B보다 크겠지. 일단 A가 B보다 크다. 이걸 알 수 있고, C를 살펴보면 C가 M의 n-8제곱분의 1, n-8분의 1제곱, 그 다음에 n의 n-5분의 여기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얘는 또 누구냐? 얘의 역수잖아. 그러니까 얘 역수하면 어때? 1보다 더 작아지겠지? 얘 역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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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1이 제일 크겠지. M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8분의 1, 이쪽은 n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5분의 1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비교하면 어쩌니? 얘하고 얘하고 비교하면 누가 더 커? 얘가 더 크지? 이 두 개 비교하면 얘가 더 커. 이 두 개 비교하면, 이 두 개 비교하면 얘가 더 커. 얘가 더 커. 그지? 그러니까 B하고 C하고 비교하면 B가 더 크겠지. B가. 그러니까 C 이렇게 되는 거야. CBA. 이런 식으로.